안녕하세요, 춘브이알입니다. 오월 이십팔일 갑자기 블룸버그 발로 quest3 dev kit의 hands-on 뉴스가 떴습니다. 블룸버그 블룸버그는 미국의 경제 전문 뉴스 미디어 그룹이죠. 루머나 유출이 아닌 정식 기사로 소식이 뜬 것인데요. 유월 오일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애플의 엑스알 기기가 공개될 것이 거의 확실시되는 시점에서 이러한 뉴스의 등장과 유월 일일 meta의 게이밍쇼의 시점은 미묘한 느낌을 들게 합니다. 코드명 유레카인 퀘스트 쓰리는 외관은 퀘스트 투와 유사하나 훨씬 가볍고 얇다고 합니다. 기사에서는 렌즈에 대한 언급이 없지만 팬케이크 렌즈를 채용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머리에 얹는 스트랩이 더 견고해졌고 퀘스트 투 옆면의 플라스틱은 패브릭으로 변경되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아직 잘 상상이 안 되네요. 전면 하단에 추적 카메라와 볼륨 조절 버튼, 아이피디 조절 휠이 존재합니다. 네, 이제 아이피디 조절을 손으로 직접 렌즈부를 만지는 것도 아니고 삼 단계로 제한되지도 않는 휠 방식의 조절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원 버튼과 유에스비-C 포트는 측면에 그대로 존재합니다. 퀘스트 쓰리의 핵심 기능을 꼽자면 바로 이 컬러 pass-through일 것입니다. 전면에 수직 알약 모양의 센서 영역이 세 개 존재하며 이는 유출된 기기의 외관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좌우 영역에는 컬러 pass-through를 위한 카메라가, 가운데는 퀘스트 프로에는 제외되었었던 깊이 센서가 추가됩니다. 컬러 pass-through는 실제 세계와 유사할 정도로 엄청난 향상이 이루어졌으며 휴대폰도 사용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애플의 열두 개 카메라를 사용하는 pass-through와 비교해서는 그 성능이 떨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기사에서는 언급하긴 했지만 기하학적인 발전이라고 평했습니다. 다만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었다는 것이 텍스트까지 완벽히 읽을 수 있을 정도일지는 명확하지 않네요. 퀘스트 프로에는 정작 빠진 깊이 센서가 이 저가 모델에는 포함됩니다. 이 깊이 센서로 인해 보다 정확한 에이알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표적으로 실제 공간의 벽이 자동으로 정확하게 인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상도는 약간의 향상이 있다는 소문이 있었지만 체감이 될 정도는 아니라고 합니다. 렌즈나 디스플레이 패널에 대한 언급은 기사에 없었는데요. 무게 감소 등의 언급을 봤을 때 팬케이크 렌즈 채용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칩은 엑스알 투 이 세대 버전의 향상된 칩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인터페이스 탐색, 앱 실행, 게임 속도가 훨씬 향상됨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컨트롤러는 루머에서도 공개된 바 없고 퀘스트 투와 유사하지 않을까 하는 전망만 있었는데요. 놀랍게도 퀘스트 프로와 유사하게 트래킹을 위한 퀘스트 투의 링 부분이 제거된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렇다고 퀘스트 프로의 컨트롤러처럼 카메라가 내장된 형태는 아니라고 합니다. 아니, 그럼 어떻게 트래킹을 한다는 거죠? 퀘스트 프로의 컨트롤러는 컨트롤러의 카메라와 스냅드래곤 육육이 칩, 갤탭 에이 세븐에 탑재된 칩이 내장되어 있어 트래킹을 위한 링이 제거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에 따라 잦은 오류, 무게 증가, 계속 충전해줘야 하는 짧은 플레이 타임 등 단점도 뒤따랐고 가격도 퀘스트 투 기기값 정도였습니다. 따라서 저가를 유지해야 하는 퀘스트 쓰리에서는 당연히 퀘스트 투의 것을 거의 그대로 계승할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tracking ring이 제거된다니 상당히 놀랍습니다. 다만 역시 아직 tracking이 완벽하지 않은지 tracking 개선을 위한 여러 방안을 찾고 있는 중이라고 기사에 언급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은 현재 퀘스트 투 가격인 삼백구십구 달러보다 비쌀 것으로 예측됩니다. 기사에서는 오백 달러로 가정하였고 그럼에도 애플 엑스알 기기의 예상가인 삼천 달러보다 오분의 일 가격이기 때문에 가격 면에서 상당한 이점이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meta는 확실히 gaming보다는 social networking이나 업무용으로 브이알 엑스알 기기가 널리 사용되는 것을 기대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meta가 유저의 극심한 반대에도 에코 브이알 서비스 종료를 한 것 등이 그 일관된 움직임을 증명합니다. 퀘스트 쓰리의 기능이 컬러 pass-through에 집중되어 있는 것 또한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듯이 meta는 제이의 아이폰 moment를 브이알 엑스알 기기에 기대하고 있고 이 새로운 시장의 플랫폼 장악을 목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설익은 시장임은 확실하지만 미래의 먹거리인 것도 확실한 브이알 엑스알 시장에 대한 거대 기업들의 경쟁이 사면까지 바꿔가며 올인한 meta와 이제 참전을 선언한 애플로 인해 조금씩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애플의 엑스알 기기가 공개될 것으로 예측되는 유월 오일 더블유더블유디씨를 앞두고 meta가 퀘스트 쓰리의 본격적인 노출을 감행할지 유월 일일 meta 게이밍쇼가 더욱 기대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